네, 안녕하세요. 도선철학관입니다. 아, 궁합 너무 중요하죠. 아, 앞에서 궁합 다 끝났다고 설명 다 했다고 했는데 또 하나가 더 남았네요. 부부지간에 둘이가 살아가면서 돈이 중요합니까? 집이 중요합니까? 제가 돈을 재물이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 집을 재물이라고 이야기 안 합니다. 돈이라는 거는 한순간에 내가 없어질 수도 있는 게 돈입니다. 있다가도 없어지는 게 돈입니다. 집도 있다가도 없어지는 게 집입니다. 그럼 재물은 뭔가요? 내 건강, 내 배우자 건강, 그게 재물이에요. 나와 내 배우, 배우자가 건강하게 평생 죽을 때까지 백년해로하는 거, 그게 재물입니다. 내가 내 배우자와 진정으로 사랑을 하고 진정으로 아껴주고 진정으로 존경을 하고 서로 위해주면은 돈은 자연적으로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돈은 돌고 돌고 돌아서 다시 또 옵니다. 그거를 돈을 쌓아놨다 해서 그 돈이 내 돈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대걸 같은 집을 지어놨다 해서 그게 내 집이 되는 게 아닙니다. 부부는 죽을 때 나란히 묻히죠. 아니면은 화장을 하고 봉안을 하면 두 분이 나란히 봉안이 됩니다. 백년해로 하는 부부는 중간에 이혼하지 않고 백년해로 하는 부부는 그 부부는 봉안을 해도 나란히 예, 봉안이 되고 묘에, 묘의 묻히도 나란히 묻힙니다. 그것보다 더 큰 재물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건강하고 내 몸이 첫째 재물이요, 내 배우자가 두 번째의 큰 재물입니다. 둘이가 사랑을 하면은요, 진심으로 사랑하면 돈 들어옵니다. 예. 돈 때문에 싸워요, 부부지간에. 돈이 뭐길래 돈 때문에 싸워요. 집 하나 더 장만하려고 그것 때문에 싸워요. 강남에 아파트 하나 살라고 그것 때문에 싸워요, 부부지간에. 그게 사랑입니까? 그건 사랑 아니에요. 욕심이죠. 그렇게 돈 때문에 서로 옥신각신 싸우고 집 하나 장만하려고 욕심내서 자기 분수에 맞지 않는 집을 장만하려고 둘이서 옥신각신 싸우다 보니까 서로 트러블 생기고 마찰 생기고 서로 치고받고 하다 보면 이혼하죠. 남는 거 있습니까? 남는 거 없어요. 남는 건 지 혼자뿐이에요. 자기 혼자뿐이에요. 서로 성격가 맞으니까 이혼하는 거죠. 이혼하는데 첫째 목적은 뭐니? 뭡니까? 이혼하고 나서 뭡니까? 제사 돈 나눠 가지자. 니꺼 내꺼 반반 나눠 가지자 그래요. 나눠 가지면 뭐 할 건데? 자식도 다 뿌리치고 니꺼 내꺼 돈 다 절반씩 나눠 가지자 이래. 그러니까 사랑을 하면은 돈도 명예도 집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의 필요한, 살아가는데, 평생 살아가는데 하나의 필요 요소의 요소지 없어서는 또 안 되죠. 돈이나 집이나 이것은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것 때문에 서로 부부지간에 싸우고 서로 성격 맞추라고 그 욕심 때문에, 황금의 욕심, 황금 때문에 욕심을 내서 두 사람이 사랑이 깨진다. 그러면 둘이가 궁합이 좋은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서로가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황금도 보지 말아야 되고 대궐 같은 집도 보지 말아야 돼요. 아, 자그마한 집이면 어때요? 두 사람이 살아가는데. 뭐 열네 평짜리 아파트면 어때요? 굳이 강남에 가서 살 필요 있습니까? 시골에 한적한 시골집에 살아도 되죠. 요즘 시골집이 더 비싸요. 시골집이 더 비싸요. 시골집, 한적한 시골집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왜? 대지가 크기 때문에. 집값은 얼마 안 하는데 대지가 워낙 크니까 시골집이 비싸요. 보통 시골집 같으면 보통 막 이백 평, 삼백 평, 보통 이삼백 평이에요, 대지가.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비쌀 수밖에 없어요. 아, 요즘 시골집 우습게 보지 마세요.
예, 이야기하다 보니까 참 재미가 있네요. 궁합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래서 두 분이 돈은 재물, 그 황금은 우리가 누가 그러죠? 황금을 알기로 예, 돌같이 알아라. 누가 그러죠? 예전에 그 저 조선시대 때 그 유명하신 분, 어, 이름 금방 생각 안 나네요. 어, 황금을 알기로 무슨 장군이죠? 어, 최, 어, 최 무슨 장군이죠? 아, 생각이 안 난다. 아, 최영 장군. 네, 최영 장군이 황금을 알기로 돌같이 알아라. 최영 장군이 하신 말씀이죠. 네. 그래서 권력에 어, 눈은 멀지 않았다. 그래서 자기가 어, 떳떳하다 이거죠. 어, 자기가 죽거든 자기가 어, 청년결백했으면은 자기가 자기 묘에 불이 안 날 거다. 어. 그래서 우리 최영 장군을 우리 무속인들이 신으로 모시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영 장군을 신으로 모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무튼 재물보다는 사랑입니다. 재물, 자꾸 내가 또 재물, 조금 전에 또 재물이라니, 황금 때문에 부부지간에 싸우지 마세요. 돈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그 한낱 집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사랑이 있으면은 열네 평짜리 전세방이면 어떨까요? 서로가 사랑하는데. 그렇죠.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예. 이제 진짜 궁합 설명 끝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